안녕하세요. 코리아이비인후과 원장 강동훈입니다. 오늘 환자분은 점액낭종으로 수술을 받으시는데요. 점액낭종은 부비동 점액 배출구가 막히면서 생기는 질환이죠. 부비동의 점액 배출구가 막히면 점액이 부비동 안에서 계속 축적이 되면서 쌓이겠죠. 어, 배출이 되지 않고 장기간 동안 계속 막혀 있으면은 점액은 부비동 안에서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점점 점점 물풍선처럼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점액낭종이라는 거는 점액이 점점 커지면서 주변의 구조물들을 압박해서 증상이 생기게 돼요. 제일 흔하게 생기는 증상이 두통 그리고 코막힘인데요. 두통이 생기는 거는 점액낭종이 두 개죠. 그러니까 내 쪽으로 향해서 위쪽으로 점점 확장되면서 내 쪽을 압박하면은 굉장히 심한 두통이 생길 수 있고요. 눈이 있는 쪽으로 확장을 하게 되면은 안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구 쪽을 압박하면서 밀기 때문에 안구 돌출이라든가 아니면 안구 쪽에 부종이 생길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시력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복시 같은 눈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가장 흔한 거는 두통과 코막힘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환자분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점액낭종이 위쪽 그리고 이제 안구 쪽으로는 확장이 되지 않았고 반대쪽인 비중격 쪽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커지면서 코막힘이 점점 심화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도 다행이죠. 수술 방법은 병변의 사이즈나 어, 씨티 소견 이런 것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간단한 수술이죠. 조대술이라고 해서 낭종의 뚜껑을 똑 하고 따는 그런 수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점액낭종 생기는 이유 자체가 부비동의 점액 배출구가 막혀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입구를 굉장히 크게 만들어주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과거에는 이 낭종을 절제하기 위해서 바깥에서 피부 절개를 한다거나 아니면 심지어는 전두동 쪽에 낭종이 생긴 경우에는 머리 쪽으로 들어가서 수술하기도 했죠. 그런데 지금은 거의 대부분의 수술이 간단하게 코 안으로 내시경을 넣어서 빠른 시간 안에 치료가 가능합니다. 내시경이라는 현대의학의 기술적인 어떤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수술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요 중비갑개라고 하죠. 중간 코선반 바로 옆에 있는 점막이 부풀어 오른 게 보이죠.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제 점액낭종 때문에 확장된 어, 점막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점막과 안쪽에 이제 부비동 뼈하고 이런 것들이 같이 얽혀 있겠죠. 이 부분을 이제 잘라내야겠죠, 그죠? 어, 이렇게 하면은 안쪽에서 내용물이 터지면서 죽 같은 분비물들이 나오죠. 자, 안쪽으로 계속 들어가 볼게요.
커다란 빈 공간이 보이죠? 어, overdo cutting. 자, 이제 이 커다란 주머니를 어, 조금씩 절제하면서 안쪽을 이제 최대한 어, 확장을 시켜주고요. 여기 보면은 이 낭종에 얇은 뼈 같은 게 있어요. eggshell, 그 달걀 껍질 같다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낭종 껍질도 최대한 좀 없애줍니다. 어, 남아있는 것들도 제거를 하면서, 안쪽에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벌집 같던 그 사골동의 봉소 구조가 완전히 사라진 상태죠, 그죠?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음, 여기 벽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안구겠죠? 최대한 이제 확장을 시켜줬고 안쪽에 세척하는 걸로 수술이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수술이 마무리가 됐고요. 어, 씨티를 보면은 병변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제 눈이라든가 뇌 쪽하고 매우 밀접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해 보이기도 한데, 어, 치료 자체는 이런 조대술 방법을 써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렇게.